휴일인 오늘 아침 다시 초겨울이 된 것 마냥 춥습니다. 지금 내륙 대부분 지방의 기온이 영 도를 밑돌고 있는데요. 현재 대관령의 수은주가 영하 오 도 안팎, 보은과 의성 영하 이 도선, 서울도 영 점 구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바람이 계속 불어들면서 한낮에도 종일 쌀쌀할 걸로 보이니까요. 꽃 구경 가시는 분들 오늘도 따뜻한 옷차림 하셔야겠습니다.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비나 눈도 살짝 오겠는데요. 서울 등 중부와 경북 북부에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양은 적겠습니다. 다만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에는 최고 오 센티미터, 그 밖에 경기 동부와 영서에도 눈이 조금 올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전국 하늘은 대체로 맑은 상태고요. 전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 보통 수준 이상으로 공기도 깨끗합니다. 차츰 북쪽으로는 약한 기압 골이 지나면서 오후부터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영향을 주겠고요. 저녁부터는 서쪽 지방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 보시면 서울 팔 도, 전주 십육 도, 대구 십오 도 안팎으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. 내일 낮부터는 다시 예년 이맘때 봄 날씨를 되찾겠고요. 주 중반에는 전국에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